네, 헤라님, 국민의힘의 미래에 대해서 비관적인 예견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조갑제 대표가 이야기하기를 국민의힘이 내년 지방선거에서 민주당에게 대승의 길을 열어주고 나락할 후에 소멸할 것이다. 이렇게 이 가능성에 대해서 칠십 퍼센트로 봤습니다. 헤라님께서는 이 예견에 대해서 어떻게 보시나요?
백 퍼센트 맞는 말이에요. 난 칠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봐. <laughs> 거의 백 퍼센트에 수렴한다고 봐요. 왜냐면 하는 짓이 진짜 사실은 이재명이 대통령이 된 게 윤통 때문이야.
음.
윤통이 시켜준 거나 마찬가지야.
네.
국힘은 이렇게 얘기하지. 지난 정권에서 민주당이 너무 잘못해서 윤통이 비상계엄 일으킬 수밖에 없었다.
음.
그래, 민주당이 잘못하는데 왜 민주당 편을 들고 국민들이 지방선거에서도 대파 흔들면서 음. 왜 국힘을 안 밀어줬을까? 윤통이 미움받을 소리만 하잖아. 국민 마음을 전혀 이해 안 해주고 대국민 담화문 발표하면 고집 부리면서 국민 속에, 아니, 그러니까 국민 속을 뒤집어 차라리 담화문 안 발표하는 게 나아, 이런 식으로 하니까 민주당이 잘해서가 아니라 국힘을 지지하느니 차라리 민주당 이렇게 간 사람이 있는 거야.
아, 끝까지 사과 안 하셨죠. 네. 음. 음.
그 정도로. 그래서 자기가 똥볼 차서 자기 눈 찌른 거야. 국민이 지지했으면 왜 비상계엄했겠어. 지지율이 너무 떨어져서 국정 동력도 상실하고 민주당 거대 야당을 만들었으니까 그들이 발목을 잡을 수 있게 마련한 게 자기 책임이야. 어, 그래서 이재명이 어부지리로다가 대통령이 된 거지. 근데 지금 국힘 똑같이 하고 있어. 민주당이 아무리 폭정을 해도 보통 그렇게 대장동 항소포기 같은 건 보통 일이 아니거든.
엄청 큰 사건인데.
엄청 큰 사건이야. 대놓고 자기 사건을 갖다가 무마하겠다고.
음.
간도 커.
네. 근데 지지율에는 전혀 영향을 네.
전혀 영향이 없어. 왜? 국힘이 저지랄 하니까. 날마다 똥볼 차니까. 윤 어게인 이지랄 하고 있어. 그러면 윤 대통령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국민이, 대다수의 국민이 안 오네. 그래서 저렇게 재판 진행할 수 있고, 어, 지금 이재명의 지지율이 지금 막 육십 퍼센트라고 하고 이렇게 하는 게 국민들이 그나마 더 낫다고 생각하는 거.
음. 음. 음.
그럼 자기들이 뭘 잘못했는지 사과를 해야 되잖아. 근데 장동혁 여당 대표 하는 소리 봐. 소리소리 지르면서 우리가 황교안이다 이딴 소리하고 앉아있고 윤 대통령 면회 가고 이거밖에 생각이 안 나.
네.
그러니까 여전히 사과를 해도 진심이 아닌 거야. 사과할 때도 뭐라 그래? 민주당 잘못이다. 아니, 민주당 잘못인 거 알지. 그건 국민이 판단할 문제야. 자기가 왜 그거를 쟤네가 잘못했다고 상대의 잘못을 지적한다고 해서 내 잘못이 없어지는 게 아니거든.
음.
국민들이 판단할 문제를 자기들이 얘기를 하면서 죄 지은 자가 자기 죄를 자복을 안 하고 상대가 잘못했으면 내 죄는 없어지는 거야.
네. 어떻게 비상계엄 끝난 지 일 년이 되도록 진정한 사과의 모습을 보이지 않는지.
그래서 똥볼을 차는 거야. 저렇게 똥볼을 차면 어떻게 되느냐.
네.
오히려 민주당의 실정을 못 보게 만들어. 민주당이 진짜 너무 잘못하는데 국민이 그거에 분노하기보다는 국힘의 힘의 행태에 더 분노하게 만들고 민심이 그래서 그렇게 지지율 격차도 심하게 나고 티케이에서조차 돌아섰어. 그러면 어떤 식이냐.
음.
차라리 소멸되는 게 나은 거야. 왜냐. 자기 역할을 못하는 사람이 그 자리에 있으면 그 무게 때문에 조직 자체가 힘들어. 우리나라가 더 힘들어져. 왜 민주당의 실정을 보지 못해. 이재명 대통령의 실정을 잘못하고 있는 게 하나도 안 보여.
음.
왜 이들의 잘못을 보면서 어, 차악이지.
음.
여기 더한 악이 있으니까 이거를 못 보게 된다.
음.
이 말이야. 그러니까 중도 국민들이 더 부적절하게 보는 행태를 하는 당은 차라리 없어져서 안 보이면 민주당 하나만 봐.
음.
국민들이. 그러면 일당이면 뚜렷하게 보게 돼 있고 그들이 잘못하는 게 더 투명하게 보여.
음. 음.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도 어떻게 보면 더 몸을 운신하는 폭이 줄어들지.
아, 오히려.
지금은 그렇지. 지금은 운신하기가 좋아.
음.
왜? 내가 똥볼을 차는데 쟤들은 날마다 더 큰 똥볼을 차네. 차주시네.
음, 그 뒤에 숨을 수 있는 상황이네요.
그렇지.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은 꾀가 조조라 뒤에서는 모사를 꾸며도 앞에서는 국민 앞에서는 아닌 척하거든.
네.
그러니까 항상 보면 조금 국민이 불쾌하거나 나쁘거나 자기 잘못에 대해서는 입도 뻥끗 안 해. 대장동 항소포기에 대해서 입도 뻥끗 안 하면서 능구렁이처럼 넘어가고 다른 거로 덮고 이런 아주 정치적인 모사의 기술이 뛰어난 사람이야.
음.
거기에 비하면 그런 잔 기술이 하나도 없지. 국힘은 그냥 기술이 아니라 똥볼만 차. 그러니까 그들의 똥볼로 오히려 민주당과 이재명의 실정을 덮고 있는 격이야. 국민 눈을 가리고 있어.
음.
자기들이 잘못해서 거기에 집중시켜서.
네. 우리나라 민주주의 체제가 수립된 이후에 사실은 보수 진영과 진보 진영에서 이 양당 체제가 계속해서 어쨌든 형식적으로는 유지가 되었는데 진짜 국민의힘이 사라지게 된다면 어, 저는 독재 체제가 더 가속화될 수 있겠다 싶었는데.
가속화되는 게 보이지.
음.
국민이 그걸 보고 각성을 하지. 예. 지금은 그들의 그 독재가 안 보여. 하도 더 이들이 너무 미련하게 정치를 못하고 더 바보같이 해서. 그러니까 이게 어리석음이 가장 큰 죄악이야.
음.
아, 부처님이 얘기한 무지가 죄다, 어리석음이 죄다가 맞는 거야. 차라리 잔인한 게 난 거지. 음, 어리석음 때문에 국민의 눈을 가려서 현 정권에 너무 잘못하고 있거든. 내가 보기에는. 진짜 잘하는 게 거의 없다고 생각하는데 오히려 잘한다고 느낄 정도로 그들의 역천자를 못 보게 하니까 이렇게 여, 자기 역할을 못하는 야당은 차라리 사라져 주는 게 낫고, 또 하나 두 당이 항상 있었잖아.
네. 음.
보수 진보.
네.
서로 싸우지만 견제하지만 서로가 도와주고 같이 있었던 거야.
음.
그러니까 시소처럼 줄다리기처럼 한쪽이 쓰러지면 한쪽도 쓰러지게 돼 있거든.
음.
음. 윤통이 쓰러지면 이재명이 쓰러져야 되는데 안 쓰러지는 이유, 그 윤통을 아직도 지지하고 받쳐주는 국힘이 있기 때문이야.
음.
말로만 사과지 뭐라고 얘기해. 이번에 장동혁도 사과할 때 어, 민주당이 실정을 해서 민주당 때문에 계엄했대. 이런 식으로 얘기해.
음.
그건 국민이 판단할 문제야. 자기들 잘못을 그냥 사과해야 되는데 변명하고 핑계대고 사과 하나를 올바르게 못해. 그리고 사과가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게 실제 행동은 어때?
음.
윤통하고 가서 만나. 윤핵개인 세력 지지해 황교안. 이러면서 사과를 해. 그럼 그게 진정성이 있나? 아무 소용이 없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아직도 윤통을 붙잡고 있어. 이러니까 이쪽에 이재명이 그냥 존재하는 거야. 이게 이게 한쪽이 무너져야 다른 쪽이 무너지는데. 그래서 할 수 없어. 국힘이 지금 이 조갑제가 얘기한 썩은 동아줄인 윤통을 잡고 있는, 여기서 썩은 동아줄이란 표현한 건 보수라서가 아니라 윤통은 의식이 썩었어.
네.
술 먹은 거 붙어가. 대통령이 그렇게 관료들을 데리고 술을 먹는 관료한테도 지적을 하면서 너는 국가 공무원이 왜 이렇게 술 먹니? 고쳐라 해야 되는데 술을 먹어 그렇게. 국민이 다 알 정도로. 그럼 뭘 잘했다고 그걸 갖다 편을 들고. 의식이 썩었고 자기 부인이 잘못하고 월권하는 거에 대해서 오냐 오냐 하면서 자기 막내딸이야 부인이. 그걸 감싸는 자체가 대통령으로서 문제가 있잖아. 그거를 고쳤어야 돼 국힘에서 얘기하고. 근데 그거를 오냐 오냐 하고 받아줘서 비상계엄까지 했더니 이번에는 민주당이 잘못했대. 그거 어느 국민이 그걸 올바른 정신 있는 국민이 받아들여? 어? 그러니까 아직도 그러면서 윤어게인해. 윤어게인 아무도 안 바래. 그 극단적인 국민들 몇 명 빼놓고는 다시 그 술 먹는 꼬라지 보고 싶고 그 부인이 마포대교 걷고 부적절한 처신하는 거 막내딸처럼 오냐 오냐 하면서 우리 부인은 다 착하다 정이 많다 이딴 소리 헛소리 하는 거 듣고 싶은 국민이 어디 있습니까?
네.
근데 그렇게 하고 있는 윤통을 잡고 있어. 그걸 버려야 되는데 윤통을 버릴 때 이재명도 쓰러지는데 이재명을 쓰러뜨린다고 공격하고 그 사람이 부적절하다는 걸 얘기하면서 윤통을 잡고 있으면 더 부적절한 사람을 잡고 있는 거야.
음.
버려야 되는데 못 버리면 국힘이 소멸돼야 돼.
음.
망해야 이재명과 민주당도 그 실정이 보여서 국민이 이대로는 안 된다.
음.
음, 이렇게 돼. 그래서 전 국민적으로 새로운 운동이 일어나야 돼. 우리나라 정치가 판을 뒤집고 새로 써야 돼.
음. 네. 지금 조갑제 대표는 나머지 삼십 퍼센트의 가능성으로 한동훈 전 대표가 돌아와서 어, 새롭게 체제가 정비돼서 이준석과 연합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는데 지금 국힘 지도부의 움직임은 어, 친한계를 완전히 몰살하려는 움직임이 있습니다. 당계 논란을 어, 다시 조사하기 시작했는데요. 이 움직임에 대해서 헤라님은 어떻게 보시나요?
한동훈이 약한 거지. 당대표 출마했어야 돼. 출마 안 하니까 이런 식의 시나리오가 오잖아. 그때 내가 출마라고 하는데 안 해. 안 하면 자기 입지가 좁아져. 죽이려고 할 거야. 죽느냐 죽이느냐 싸움이 붙은 거거든. 근데 자기가 권력을 자꾸 포기하는 쪽으로 가, 이분은. 말만 잘하면 되는 게 아니야. 권력을 얻어야 뭔가 국민을 위해서 쓸 거 아니야. 그럼 싸워야 되는데 당권을 쟁취해야 되는데 쟁취를 안 하고 당대표 선거에도 안 나가고 이렇게 한직에서 자꾸 소리를 내니까 그걸 누가 듣고 아예 죽이려고 하는 거지. 자기들과 소리를 다르게 내면 적으로 간주하면서 대다수 중도 국민의 민심을 그래도 대변하는 게 한동훈과 친한계인데 거기를 몰살시키겠다고 하는 거야.
음.
그러니까 완전 미쳐있는 거야.
음.
윤호개인 세력과 손을 잡겠다고 하면서 국민과 괴리된 음, 어떤 상태, 지금 미쳐있는 상태인데 지금 이럴 때 한동훈이 벌써 나와서 다른 게 꾸리거나 뭘 했어야 되는데 그걸 안 하고 그냥 거기 있잖아.
음.
그리고 소리 내고. 그래서 이분이 사실은 내년 지방선거 전까지 어, 개혁신당과 연대하고 뭐 새로 꾸리고 힘들다고 봐.
음.
밀리고 있다고 봐.
음.
음, 그리고 만약에 완전히 괴멸돼, 국힘이 괴멸된 상태에서 새롭게 한동훈을 중심으로 뭉친다? 근데 한동훈 중심으로 뭉칠 사람이 몇 명 안 돼.
음.
친한계 외에는 없어. 친한계도 결속력이 강하지가 않아. 한동훈을 중심으로 엄청 충성을 하고 옛날에 그 김종필이나 김대중이나 김영삼의 정치력을 가지고 있지 않아.
음.
강력한 리더십을 가져야 목숨 바쳐 충성하는 사람들. 예를 들어 뭐 김대중 같은 경우는 막 그 아랫사람들 다 끌려가서 고문받고 그래도 입을 안 열고 막 이럴 정도로, 정도로 절대 충성을 해야 되는데 그런 사람이 없다고.
음. 음. 음.
음. 현대인은 에고가 세서 그래.
음.
옛날에 그 김대중이나 김영삼이나 김종필, 삼김시대 그 사람들은 사실은 에고가 자아가 적어.
음.
그래서 굉장한 어떤 남에 대해서도 존경과 충성심을 쓸 수 있고 굽힐 수 있는 순종하는 에고가 있으니까 아랫사람도 그런 사람을 거느렸는데 요즘 사람들은 머리 공부는 많이 했는데 강력한 리더십이 적어.
음.
아랫사람이 충성을 하는 아랫사람을 거느릴 만한 그릇이 안 되는 거야.
음. 결국 뭐 역량이 안 돼서 사실상 불가능할 거다 이렇게 보시는군요.
음, 음, 네. 그렇지. 역량이 안 돼. 그리고 완전히 붕괴된 다음에 한동훈을 중심으로 모일 그 에너지 자체가 적어.
음. 아, 그러면 거의 이제 보수 정당은 몰락하는 음, 그런 상황을 눈앞에 두고 있는데 민주당은 원래 정당, 위헌정당 해산 심판을 청구하려고 했는데 역풍이 무서워서 확 이렇게 하지는 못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음.
네.
근데 이제는 안 무서울 거야. 지방선거에서 얘들이 다 대패를 하고 민심이 어, 자기들의 힘을 또 실어주면 아, 하려나 보다.
민심이 선택을 하면. 음.
이제 위헌정당 심판해서 괴멸시킬 거야.
음.
그때는 법원도 민심에 할 말이 없는 거야.
뭐 할 말이 없죠. 네.
그러니까 민심을 못 잡으면 몰락이야.
음.
근데 윤통을 보고도 몰라? 민심을 잡지를 않고
네. 지금 전두환 전 대통령보다 더 못한 대통령이라고.
어리석은 대통령이니까.
네.
민심을 못 잡는 지도자는, 국민을 설득하지 못한 지도자는 어리석은 지도자니까. 근데 이재명은 그거는 알아. 꾀가 조조지. 그러니까 국민 눈치 싹 보고 쥐새끼처럼 음. 그렇게 하니까 아부지를 하고 뒤로는 국민이 아닌 자기의 입속을 위해서 자기 죄를 방탄하기 위해서 대통령을 할지언정 앞으로 말할 때는 국민이 두려운 줄은 알잖아.
음.
그래서 이렇게 싹 하는데 그 윤통과 이번 미련한 그 국힘은 국민 무서운 줄 몰라.
음.
그냥 지 고집대로 가. 국민한테 지지를 못 받고 있는데 그게 얼마나 무서운 건지를 몰라. 그냥 계속 고집 부리면 지 뜻대로 되나? 멍청한 거지. 국민은 어리석은 지도자를 가장 싫어하지. 음. 그게 바로 그 어리석은 지도자가 윤통인 거야. 근데 그 윤통을 아직도 붙들고 있어. 그러면서 괴멸로 가고 있는 거지. 그러니까 사람이 망하는 거는 다 남 탓이 아니야. 자기들이 망할 길로 가. 지금 망할 길로 가는 거잖아. 지난번에 민주당 탓 할 거 없어. 민주당이 그 저렇게 흥하게 된 거는 윤통이 잘못했기 때문이야. 말할 때마다 지지율이 떨어지게 말을 하고, 그러니까 지방선거에서도 지게. 그때 런종섭 사건을 일으킨 게 누구야?
윤 대통령이죠.
그리고 구, 그렇지. 그리고 윤 대통령 하면 생각나는 게 의대 정원.
네.
나는 무슨 보관이 있어서 이천 명 한 줄. 그냥 되나가나 대통령이면 이천 명 해라. 그러면 해? 뭐 군대요? 나라가? <laughs> 정말. 군대도 그렇게 안 해. 상명 하복. 응. 이거를 못하는 군인들도 있는 게 요즘 세상인데. 이래서 자기들의 의식이 문제인 거야. 모든 사람은 그걸 알아야 돼. 내 의식으로 내가 사는 거야. 자기가 못 사는 이유는 남 탓이 아니야. 자기 의식 때문이야. 근데 그 의식을 지금 위대한 이슈에서 얘기를 하는데 의식을 안 보지. 우리도 보면 이제 보수층이 많으니까 무조건 민주당 공격하면 좋다고. 나는 민주당을 공격하고 싶어서 공격하는 게 아니라 민주당과 이재명의 의식이 잘못된 걸 지적하느라고 버럭버럭하는 거예요. 그리고 보수도 잘못하니까 잘못하는 거에 대해서 지적하는데 이제까지는 이재명과 민주당을 훨씬 공격했어. 왜냐하면 이들이 권력을 잡았으니까. 항상 권력을 잡은 층을 공격을 하는데 지금 보수인 국힘은 너무 잘못하는 게 이재명과 민주당의 실정을 오히려 국민들이 못 보게 가리는 역할을 해. 공격해서 까발려야 되는데 까발려서 공격하는 한동훈을 갖다 내치고 있고, 그치?
음.
근데 한동훈은 그게 에너지가 작아갖고 이기지를 못하고 친윤계를.
에너지가 커지려면 그건 머리로 커져야지 해서 커지는 게 아니에요.
음.
어. 그 자기가 미움받을까 봐 수치당할까 봐 두려운 짐승성 올라왔을 때 그걸 꺾고 자기 정도를 걸었어야 돼. 그때 당대표 되고 나서 윤통을 꺾었어야 돼.
음.
그게 안 되면 그 이후로 친윤계랑 싸움에서 이겼어야 돼. 절대로 안 물러서고 아주 그냥 대판 싸워서 이겼어야 돼. 근데 그걸 두려워해. 말만 하지 실행력이 약하지. 그러면 그 두려운 놈이 안 죽어서 에고가 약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한동훈도 에너지장이 크지가 않아. 약하지.
음.
그래서 일부 극단적인 친한계 지지층만 지지를 하지 한동훈 빠라고 하는 지지층만 중도 보수 대다수 국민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못 얻고 있어.
음, 네.
이게 약해서.
맞는 말을 하는데도 에너지가 약한.
약하면 안 듣거든. 그래서 에고가 죽어야 되는데 죽을 때 되게 아프고 힘들고 어떻게 보면 이런 시련이 한동훈이 또 죽는 과정일 수 있거든. 근데 이렇게 죽는 거는 참 서서히 죽는 거지. 이렇게 고통을 겪으면서 이제 본인이 이제 일 년, 이 년 지나고 나면 아, 자기가 뭘 잘못했는지 알아.
음.
벌써 입지가 좁아지는 쪽. 당대표 선거에도 안 나오고 그러니까 당하고 계속 좁아지잖아. 말해서 되는 게 옳은 말 한다고 되는 게 아니거든. 직접 행동력으로 싸워서 이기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그게 안 되거든.
음.
음, 그래서 좁아지고 좁아지고 이제 그 단계 논란이 있고 하면 다 같이 죽는 거야. 한동훈과 친한계 죽이면서 본인들도 죽는 거야. 어느 국민이 저런 정당을 아직도 자기들 잘못 반성 안 하고 내부 총질하면서 싸우고 내부 총질을 누가 하나 이 새끼들. 한동훈하고 친한계 보고 내부 총질한대. 그들은 국민의 소리를 대변하고 있고 그들을 따라가야 되는데 그들은 에너지가 약해서 당권을 못 잡으니까 그들을 죽이겠다고 하면서 오히려 자기들이 내부 총질인 거야. 절대 다수의 중도 국민들이 볼 때는. 그러니까 저런 정당은 망해야 된다. 댓글도 안 보나 미친 것들아. 다 망해야 된다. 저 정당이 망할 때 그 다음에 그 민주당과 이재명의 실정이 밝혀지고 그때 국민은 망연자실할 거야. 이런 인간들을 뽑았구나.
아.
아, 어떡하지? 나라 망했다. 근데 어떻게 다른 손을 쓸 수가 없어. 대안이 없어. 정당이 없으니까. 그렇게 되는 거야, 국민들이. 그럴 때 완전 절망하고 아픔 속에 빠지고 그리고 저들이 몰락하는 건 경제 위기가 와요.
네. 지금 환율이 참 장난이 아닙니다.
난리도 아니죠.
네.
음, 못 잡아. 그리고 제이 아이엠에프가 오거나 정말 경제는 완전히 폭망하고 저들은 계속 자기들의 사법 리스크 방탄하려고 하고 견제할 정당은 없어지고 이런 식의 사면 초과가 왔을 때 음, 그때 국민들이 새롭게 들고 일어나서 새로운 정치 문화를, 그러니까 판을 뒤집어서 완전히 싹쓸이해버리고 새롭게 써야 되는 거지.
네. 음.
지금 이 정치인들 갖고는 나라가. 음. 근데 지금은 아직도 그냥 썩은 동아줄이지만 끊어지지 않았어. 완전히 끊어졌을 때 새로운 혁명이 일어나게 될 거예요.